구독!
빼공부터 털까?
포친키 개 많이 내린다. 포친키
빼공?
근데 저거 우리 다 못 잡아.
개 많이.
어차피 쟤들 다 존버라서 잡을 수가 없어.
밀배 4 스쿼드 정도?
날개요.
오케이. 우리 포함한 4 스쿼드? 와, 옆에서 배뜨지 낙하주. 난 저기 레이더실 가야겠다. 따단 빰빰빰.
둘씩 가자. 왜냐면 죽으면은 못 살려주니까.
레이더실 가실? 저와 함께 그 레이더실 가실 분. 혼자 갈게요.
아무도 없나요? 아무도 없나요?
혼자 갈게요. 아무도 오지 마세요. 삐졌으니까 오지 마세요.
근데 빼공에 없어, 사람이.
이미 빼공 찍었고요.
저거 디그다 두 스쿼드, 디그다 두 스쿼드.
수미야, 우리 위에 두 명.
오셨어요? 언니 나한테 말한 거 맞아 혹시?
어, 그쪽 두 명, 수미. 나 빼공이야.
나 빼공 아닌데 나 레이더실.
어, 레이더실에.
레이더실 없어.
없어? 저 엄청 높이 나는 애가 있어.
나 1층 터는 동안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너보다 훨씬 늦게 떨어져. 조심해봐, 일단.
아이가리.
I got it. 근데 얘들아, 나 이거 막판 할게.
어, 우리가
눈이 너무 안 떠져, 막. 내가 건조증이 엄청 심하거든. 눈을 일부러 뜰 수가 없어.
오케이.
미션에 절대 포기하지 않는 여잔데.
언니 여기 뚝배기 있어 맨 위에. 근데 나머지는 없어.
오케이. 음, 눈을 뜰 수가 없어요.
나 샷건의 권총.
큰일 났다. 나 부스스의 권총.
맞아, 내가
<laughs>
여기 빼공에 그거 있는데, 벡터.
와구와구 다네거얌 느기 물결표님 고마워요.
선입금 주신 분 미션이 뭐였지?
치킨.
치킨.
치킨이요.
아, 벡터 확인.
아니,
느기님 감사합니다. 1 더하기 1은 끼우밍 고마워요.
이거 끼요밍! 아, 저 오랜만에 된다.
<laughs>
끼요밍! <laughs> 아, 눈이 안 떠져, 진짜.
언니 대신해서 우리가 치킨을 먹을게.
아니, 이번 판에 최대한 먹어보자. 못 먹으면 대타,
오케이. 이번 판에 25kill 못 하더라도.
3번.
치킨은 먹자, 우리.
3번 내 앞에.
선입,
2명.
혜리야?
들어왔다. 들어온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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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뭐야? 두 명이야?
뭐야? 왜 이렇게 늦게 떠?
응.
뭐야?
어, 3번에 아직 있는 것 같은데?
에이.
선생님들 여기 맛있는 거 있나요?
피 좀 먹을게.
움프.
3번 사운드. 아!
기절. 하나 더. 기절. 일단 확킬 냈고.
오케이. 신나 온다.
어, 내 앞에!
어머.
뭐야, 이거?
나이스.
맛있다. 또 있어?
남은 거 같은데?
아,
그죠?
뭐야, 이거.
아, 전화 계속 오네.
2번 쪽인데? 사운드가?
오케이.
여기 사배율 2개 있다. 3번 옥상.
와구와구 다네거얌 요도리님 고마워요.
3번 옥상에
좀 물어가야지.
2킬.
스커스 우리야? 아니지.
아니, 저.
아니에요. 여기 사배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있는데 챙겨놓을게, 얘들아.
헉?
나 사배율 필요.
음이 왔다요.
그래. 옥상에.
아, 옥상이구나.
여기 탑에. 밖에 사운드 뭐야? 울타리인가?
사배율 남아?
내가 먹었어, 언니.
어머. 어머, 어디야?
2번, 2번.
정비소에서 쏘는데?
2번 아니에요?
얘를? 응? 아니. 정비소.
내려갈게, 우선.
정비소.
밖에 울타리랑 여기
아, 저기, 저 하늘 색깔, 그, 초소 있지? 하늘색 초소.
어?
하늘색 초소.
아, 오케이, 오케이.
거기 두 명. 하나 기절.
나이스.
하늘, 초소에 하나 더.
오케이.
뒤에는 없나?
얘네랑 누구랑 싸우는지가
나 사운드가 났는데. 철탑 쪽, 그쪽에서 싸우는 것 같은데. 철탑 아래쪽인가?
뒤에 있으면 안 보이는데, 철차.
초소 뒤에.
아직도 저 뒤에?
초소 뒤에 하나 더.
기절.
나이스.
나이스. 나 여기까지.
기절? 껌 뭐야, 껌맥.
이 기절인데 그 남은 애들이 어디?
근데 얘네랑 누가 싸우는지 누가 싸우고 있었어.
저쪽이랑 싸우는데?
초소 뒤에 하나 더 기절. 아니, 초소 뒤에 하나 더, 하나 더. 끝.
나이스. 나 째려보고 있네.
나이스.
첫 사운드.
파!
다시 온다.
우리 뒤.
간다.
와구와구 다네거얌 요도리님 고마워요.
아, 나 총알 없다. 큰일 났다. <laughs> 괜히 썼다.
잘하신다.
아, 요도리님 감사합니다.
거기에 총알 좀 있지 않을까?
아유.
나머지에는 뚝배기가 없던가요? 어, 있다.
와, 진짜 눈물 약속 연속 먹겠다. 안 떠져. 밀배 왕인가.
뭐 문이 있냐?
가나 보다 벌써 쟤들 다.
가자. 이게 자기장 멀어서 그래.
나 가요.
나 드링크 하나 있는.
저는 붕대랑 드링크 하나.
피가 없어요.
나 빵! 올빵.
나 빵빵빵.
나 101.
차가 없는디?
차 쟤네가 가져간 것 같아.
밀배.
<clears throat> 이거 검문소인가? 검문할 것 같기도 한데.
킬은 몇 킬 했어?
나
저
저 빵이.
1kill.
3kill.
하키 9킬.
9. 많이 남았는데, 근데?
16kill.
밀배에서 이렇게 싸운 거, 아까 포친키 말한 건가?
차...
나이스. 언니 스카 먹어도 돼요?
어머. 응, 응, 응. 먹어, 먹어.
오케이.
나 있어.
차 구하러 가야 될 것 같은데.
모바일로 오세요. 이따 봐요. 차 구하려고 달리는 중 일단. 다시 하나 발견.
오케이.
이걸로 다 같이 가다가 차 있으면 갈아탑시다.
오케이. 내가 이쪽 한번 가볼게.
나 해리족이랑 같이 달리는.
나 만약에 이거 치킨 만약에 못 먹으면 대타 넣을게요.
네.
오케이. 은똥이 대타 넣을게요. 확인 좀요.
아, 요도리님 감사합니다.
네, 확인요. 좋아요.
네네.
고맙습니다.
나오실게요, 여러분들.
오늘 축구 방송은
왜?
데리러 갈게요.
미션
오케이.
늦을 수도 있어요.
저기 레토나 있다.
<clears throat>
저기. 205방향.
나 어딘지 봤다. 거기 뭐지? 집 사이가 하나 있다.
두 대,
집 사이에
두 대 운용하죠?
확인요?
네네.
저기 차 되게 많다. 그 옆에도 또 다시아 있네.
와, 글씨가 잘 안 보여요, 지금.
개 많네. 이 왼쪽에.
뭐야? 족구야, 족구야?
왼쪽에 싹 다 많아.
눈이 안 보여, 잘.
그거 타고 와. 우리 갈게, 이거 타고.
응, 응.
네, 감사합니다. 소속감을 가지세요.
너무 먼 거 아니야? 내가 데려다 줄게.
아니야, 나 여기 바로 앞에 있어.
아니, 요거 집 사이에 있어, 언니. 집 사이에.
저거 한 대 더 가져가면 좋긴 한데 내가 숨이 태우고 갈게.
<clears throat>
세 대. 아니, 수미야, 이거 타봐.
네, 선입금 미션 은똥이 대타니까 못 깨면 보내지 마세요. <laughs>
<laughs>
응.
다 가져가자.
오케이.
수미야, 운전 좀 해줘.
아, 자기장 맞기 싫은디?
언니 손이 아파.
아, 주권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오케이.
고맙습니다. 경크 안녕.
운전을 하면 D 누르는 게 진짜 힘들어. 걷는 거랑 달라.
설마 막고 있는 애들 없겠지? 다리?
다 눈 감고 있어야 돼.
막고 있을 수도? 그 치킨이 선입금이어서 우선은 치킨 먹을 때까지 여기서 게임 좀 해야 돼요.
없다, 없다. 막는 애들 없어요.
오케이.
아니, 킬이니까. 오케이.
핫.
야린 에이스님 고맙습니다. 생각 감사합니다. 와!
아!
이벤트.
아!
아, <laughs> 숨이 우리랑 똑같은 데서. <laughs>
<laughs> 언니들이 밟는 길을 저도 똑같이 밟으면서,
<laughs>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런 거죠.
그렇지, 그렇지.
<clears throat>
아무도 없나요?
넹.
쏘는 사람도 없나요?
넹.
차.
그럼 저희 갈까요? 저?
차 사운드, 뒤에 차. 뒤에 차인데, 이거?
뒤에? 뒤에?
뒤에 같은데? 잘못 들었나?
해리차 사운드 아니야?
아니야. 나 뒤에서 들었는데 잘못 들었나?
뭐지?
기다리자.
오른쪽. 아닌가? 분명 우리 차 말고 딴 차 또 있...
들어가실게요.
일단 들어갑시다. 어디 뭐 달리는 애들 있겠지. 이상하다.
저 보이면 조금 각 벌려서 세우든가 좀 거리 두고 세우든가 해서 어떻게 한번 해보죠?
오케이.
우리 차가 세 대니까.
네.
오케이.
이거 아마
오, 여기 좋은디? 여기도
야리님
가요?
좀 좋은데?
감사합니다.
내 앞에 사람.
언니 앞에?
저기 트럭.
아, 오케이, 확인.
경쿠.
언니 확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뭐야?
뭐야?
은지가, 아니, 뭐지?
쟤 아까 전부터
살리러 가야 돼.
아, 이거
이거 반대편에 있어,
살리러 가야 돼.
오른쪽도 있어.
반대.
잠깐만, 오른쪽도 있어.
얘가 수류탄 지 아니야?
능선도 있어, 능선.
걔 기절.
능선에도 있다?
일단 확인.
나이스.
어디?
그쪽에 하나 더.
바사네.
트럭에 하나 더. 이거 살릴 수 있나?
나 쏘던데?
오케이.
나 쏘던데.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이거 오른쪽도 있어.
트럭이랑 3층 집, 트럭이랑 3층 집.
언니 일로 와봐봐. 언니
오케이.
3층 집도 있어, 3층 집.
일로.
와구와구 다네거얌 요도리님 고마워요.
3층 집 1층.
참치
기절.
나이스.
나이스.
레드벌룬 아까 떴지? 아까 하지 않았어?
쟤 살리러 간다.
아, 그럼 초반에?
나 붙을게.
어디?
3층 집 1층.
같이 들어가자, 그럼.
아닌가? 아니네, 안 떴네. 안 떴다.
밖에 나왔다. 살렸다, 살렸다, 살렸다. 기절. 와, 내가.
왼쪽도 있는데?
와, 나 죽겠다, 나 죽겠다.
응, 왼쪽. 막루 뒤, 옆에 집.
왼쪽 어딘지 모르겠어. 막루
막루 왼쪽 집.
자, 아직
파란 막루 왼쪽 집.
막루 왼쪽 집. 아, 오케이, 오케이. 폭이 없다, 근데.
파란 막루가 두 갠데 앞에 막루 왼쪽 집 얘기해.
그거 왼쪽 집. 응.
오케이. 1층 집?
와구와구 다네거얌 요도리님
응, 응, 응.
가만히 있어라.
고마워요.
얘 못 살려, 못 살려.
약 먹어요.
피 빨 거 없는데? 큰일 났네.
나 붕대야. <laughs> 큰일 났다.
나 아무것도 없어.
이거 먹어.
빵개야, 빵개.
자기장 오는데.
밀자, 이거.
어디 쪽에 있다고,
신는 펜
어쩔 수 없어.
얘?
감사합니다.
망로에 있다고?
왼쪽도 있고.
아니, 그, 세모집, 저, 응.
그니까 저거
1층 집, 1층 집, 1층 집.
나왔다.
응, 1층 집 저거.
나왔어. 차 탔는데?
뒤에 차.
차 사운드?
아, 내가 똑같나 여기 말하는 거지. 저 차 굴러간다.
차 엎었다.
이게 있다.
맞아, 그쪽에 있었어.
일단 나 확킬 떴고.
나이스. 야, 튀어, 디디디디.
기절.
맞다.
위에 아니야? 어디야? 아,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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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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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
다운, 다운, 다운. 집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약이 없어. 약 좀 줄 수 있니?
와구와구 다네거얌 요도리님
와,
시체 먹어, 시체,
고마워요.
붕대 4개 끝.
시체, 시체.
시체.
아, 씨, 퍽.
응.
아, 요도리님 감사합니다.
야, 야, 아니야. 얘 말고 또 있어. 얘 말고 또
아, 저 새끼가
담벼락!
있어.
쏜다. 그 담벼락. 잠깐만, 나 이거 약 못 먹는데? 담벼락 써야 되는데.
아, 제발. 아, 젠장. 얜 다른 애였어.
아, 제발요. 우리 런 할까?
일단 여기 거 파밍을 좀 해봐요. 일로 와서.
아, 쟤는 끝.
바로 사망 아니야?
아, 맞아, 맞아.
끝?
쟤 바사, 바사.
아, 바사, 바사 확인.
다행이다.
잠깐만요.
아이고.
목숨 걸고 먹어야겠다, 이거.
와, 나 진짜.
여기 8배율 남아요.
네, 8배율 저
네네.
네.
먹을게요.
4배율 남아요. 여기 챙겨가?
네.
오케이.
그리고
혹시 어디 조끼 있나요? 조끼가 없어요.
없어. 나도 조끼가 터져서 제 거 없어.
와, 큰일 났다.
이런 젠장.
나 구상 2개에 붕대 11개.
나는
일단 붕대 좀 빨게. 붕대 하나 먹어.
나 001, 001.
001, 나 이제 1 끝.
여기에 그거 있다.
여기 이 조끼 새 거. 여기 이 조끼 새 거.
아, 오케이. 그거 갈게요.
나 1.
야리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군조가 어디 있었어? 군조가 어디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여기 4배열 누구 먹었어?
아, 이거 근데 75밖에 없어서 저 새 거 먹어야 돼, 새 거, 새
저는 8배 먹었어요. 나 탄 내가 다 챙겼거든?
거. 언니 4배 남으면 주시.
탄 엄청 많아. 여기 탄 엄청 많아.
어, 여기 많이 남았어. 잠깐만. 여기 4배열 나 피 빠는 중.
잠깐만. 나 글로 갈게.
요도리님 감사합니다.
그치, 수미? 오케이. 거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그냥
탄도 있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빨리 가긴 해야 돼.
가야 되겠다, 이거. 그냥 이거 가야겠다.
가자, 가자.
우리 차 다 어디지? 아,
여기.
이거 하나 타, 수미야.
어디지? 오케이. 어!
어이구. Oh my god.
저 이거 뒤에 볼게요.
나 무시해. 나 안 데리고 가도 돼.
어.
그냥 가도 돼.
아, 오케이.
거기 뼈토나 하나 있어.
나 차 있어.
여기 내가 새 차.
이거?
아니, 언니 그냥 가요.
어어.
성당 뒤에도 하나 세워놨는데, 성당 뒤에도.
다시야 가지고 갈게요.
어, 그럼 혜리가.
우리 그냥 급해서 가는 중.
혜리야. 아, 내 도나 있구나. 오케이. 내가 다시 탈게. 피가 반밖에 없다.
아, 이거 치킨 먹으면 좋겠다, 진짜. 선입금에 대한.
치킨 먹.
오케이.
와. 뿌락지 새끼한테 우리
대한민국 1번 비겼어? 아, 진짜?
아쿠아징 2개 고마워. 아리가또.
근데 먹을 수밖에 없어.
어, 아껴야 돼. 아껴야 된다.
<laughs> 우리 두 팀 싸우는데 낑겨가지고 아주 <laughs> 폭식하고 간다.
그런, 폭식이요?
응.
혹시요?
폭식이면 우리 좀 주삼.
먹을 게 없는데? 101이요, 101.
나 일빵이.
101.
<laughs>
아, 진짜?
102? 나 빵빵빵.
왜 이렇게 없어?
뭐 좀 주세요.
이다 언니 한 개 먹고.
오케이.
구성.
음료수 뭐 있나요?
빵빵.
음료수 나도 없는데?
응.
나 탄 얘기한 거야.
혹시 구상 많으시면 하나만
나 탄
폭식하는 거.
주시겠어요?
좀 그러면. 나 40에 80.
내가 탄 줄게, 내가 탄 줄게.
왜 이렇게 못 먹었어? 거기 탄 겁나 많던데 왜 못 먹어봤대?
40방.
나 남아있는 옷 다 먹고 왔 어.
시간이 없어서 그랬어. 마지막에 우리 막 살리고 막 이러면서.
아,
그래서
혹시 구상 몇 개 있으시죠?
1빵빵.
나 3개.
하나만 주세요.
일빵빵.
감사합니다.
이다 언니 일로 와봐봐. 언니 이거 먹어.
일빵빵 내가 하나 줄게요.
응.
응, 응, 응.
우리 진짜 아껴서 다들 가는. 체리야, 나 태워줘.
자, 아껴서 이거 진짜 헝그리 메타로 가야 되겠다.
원래 그지 메타에서 치킨을 먹.
그치, 맞지?
저기 차 하나 더 있다. 갈아타자. 기름이 없어.
애끼다 똥 되는 거지 그냥. 가자 가자.
코앞이네. 25kill 치킨이랑 치킨. 그러니까 25kill 치킨 하면 되는데 25kill 못해도 치킨 해야 돼.
네. 그 킬 브리핑 한번 하자. 나 2kill.
나 2kill.
25kg 힘들 것 같아.
나 6킬.
나 1kill.
12kill. 안겨 2kill?
응.
나 15kill이다. 10kill 더 해야 되는데 조금 힘들긴 하겠다.
저 차고집에 사람 없는 건가?
싸운다. 3집 아니야?
어, 오른쪽 사운드, 오른쪽 사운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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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3집 아니야?
이거 3집, 3집, 3집.
3집이다.
이거 차고집 없는 거 같아.
거야?
강남 차고집.
차고집 싸울까 그럼?
붙어야 되지 않아? 3집 붙어 싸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겨 지금 벌써 왔어, 얘들아.
가다가 아 오케이 오케이 갈게 갈게 갈게.
백업 하자, 백업 와줘.
차 있네, 위에.
어.
집에 안 붙고?
삼집에 그냥 붙어 버렸어야 되는데.
일단 언니 여기 내려주고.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날라가.
쏜다. 난 그냥 계속 달려볼게.
각 벌려야 되니까,
아, 나 그냥 달리는 중이야. 나 이게 Y자 나무에 세워볼게.
나 팔각정 먹었어. 나 팔각정.
내 앞에.
오케이.
담벼락에 있어?
담벼락.
안 보인다.
담벼락 어디 쪽에 있었니, 혹시?
오케이. 한 명 보인다.
나이스.
하나 기절.
나이스. 기절 보여?
나 조금 더 땡길게. 자기장 바뀌어서.
나 붙어야겠다, 나 지금.
나도 그냥 집으로 붙는다.
어딜 가, 이년아.
기절 사망인 것 같은데?
길 가 있어?
어, 기절 사망, 기절 사망.
맞지? 하나 더 붙었다. 하나 더 붙었다. 왼쪽으로. 보인다.
집에 들어가려고 그러더라고.
내 앞에.
붙을게요. 붙을게요. 이거 붙을게요.
집 들어갔다, 집 들어갔다. 집 두 명, 집 두 명.
나 포기 없.
내 앞에 집 두 명.
오케이. 2층, 2층.
그 집? 오케이. 붙을게요.
2층.
나 2층에 폭 갔어, 2층에 폭 갔어, 2층에 폭 갔어.
Nice. Nice.
다운,
Nice, nice.
다운.
다 다운, 다 다운.
나이스. 와, 얘네 부자.
굿자.
진짜 부자.
맛있자연.
이 판도 한 명 빼고 다 잡아야 되거든?
와, 부자다.
와, 얘네 부자. 나이스.
와! 개왕고, 와!
와, 진짜 왕고. 얘네 진짜 왕고.
여기 구상, 밑에 구상 6개 있어, 6개.
나 여기 5개 있어.
나 왜 못 먹냐, 더 이상? 왜 못 먹죠? 먹을 수가 없죠?
왜 못 먹?
저 힐템?
여기 밖에도 엄청 많아, 얘들아.
여기 밖에 시체에 드링크 2개, 진통제 하나.
힐템 좀. 나 드링크가 모자라.
저쪽 거에, 어. 거기 7개 있어, 진통제.
뭐야? 진통제 왜 이렇게 많아?
나이스.
근데 나 아니, 하나도 안 먹어도 되겠다.
나 진통제 이거 너무 많아. 이거 너무 많아.
오케이, 오케이.
나 진통제 먹으러
나 드링크 필요해, 드링크.
통 먹어야겠다.
갈게.
오케이, 오케이.
진통제 먹으러.
나 이거 하나
나 드링크 5.
드링크 있는 시체 없어?
먹고, 드링크 내가 줄게, 내가.
나 드링크 5.
나 7개, 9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개씩 놓게.
그 SR 대탄 있으신 분. 혹시 치크 패드나?
없어요?
여기 없는 거 같은데?
아무도 없으신가요?
패드 SR 보정기는 있다.
보정 필요하겠다.
여기 드링크 5개랑 진통제 2개 떨궈져. 35초?
드링크 5개, 진통제 2개? 나 진통제 먹으러 갈게.
응. 오케이.
여기 진통제 있어.
거기, 안겨 있는데.
응.
여기?
폭 없다. 가야겠다.
다행히 사람이 안 죽고 있는데 찾으러 갈게요.
이거 진통제 하나 더 먹어라. 내가 드링크 먹게.
알았어.
오케이.
먹어, 기름 했죠. 근데 내가 붙는 거.
일라, 일라.
내 차 어디 갔구나. 오케이.
일라, 일라, 일라.
이거 애들 다 존버하고 있나 봐. 이거 싸워야 되는데.
<clears throat> 구상 많아.
어서오세요, 승님. 나 구상 3개.
나 구상 위에 다 버리고 왔어.
졸라 많아. 나 5개 먹.
나 5, 4, 6.
나 4개. 5, 3, 7. 개 많아.
524.
일단 파핑에 머리 내미는 애들은 안 보여.
여기 세우는 거 우리?
파핑 없고 저쪽 차고집.
오케이.
다 존버하나 보다. 그지?
치킨 먹자. 4명 살았으니까.
가야 된다.
가자. 가자, 오케이.
가요.
피가 없대.
들어가요.
12명 그대로인데. 미안.
호호호호.
<laughs>
세울 수가 없어.
파핑 이거 들어갈 거야?
오케이.
간다?
들어가자.
위에 이거.
근데 얘네 존버하고 있을 수도 있어.
아무도 없는디?
여기 1층에 소음기.
없나 보다.
걔 클린한디?
네.
나이스한디?
저쪽 사고집도 없고. 여기 다 어디 갔지?
털고 그냥 갔나 보다.
헉! 우리 앞에 보급
아, 어디 숨은
애들이 다 어디 있어?
떨어졌어.
거죠?
실화야?
어머, 저기 있다. 240, 2명.
아, 확인 반대편에.
2명. 바다로 뛰었어요. 우리 저거,
스커스 우리야?
우리.
나
저거 가서 따고 싶냐?
근데 뭐지?
몇 킬씩 했어요, 우리?
나 6킬.
저 1kill
지금 다 먹으면 돼.
저 바위 사람 아니야?
다 먹어야 돼?
그럼 차 타고 돌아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자리 잡을 게 아니고? 아니, 근데 치킨도 뜯어야 돼.
정리해볼까? 나 6킬.
아니야, 근데 나
일단 치킨 미션도 깨야
나 5kill.
7kill.
아, 그치, 치킨,
되니까.
치킨이 먼저라서.
이건 아슬아슬하고. 여기 누가 한 명 와더라. 여기.
뛴다, 뛴다. 뛴다.
필, 필, 필! 개 필! 개 필!
오케이.
아, 아까워.
두 대.
텐트 세웠다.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킬 떴다.
그쪽으로 우리 잠궈야 될 것 같아.
여기 잠그러 왔어, 나.
왜냐면 애들 물에 들어간 애들이 너무 많아서, 나도 언니 쪽으로 갈게요.
한 명 위에 붙었어.
그러면 나 위에서 그냥 봐줄게.
오케이.
그 시야 보는 애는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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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확kill 낼게요.
다 무리야?
아니네, 얘 아니네?
오케이.
다운.
나이스.
뭐야, 얘네 끝이야?
다 무리야?
나이스. 저기도 있어.
나 2kill.
아니, 있어.
어디?
나 2kill.
또.
앞에 정면에 W 방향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아파트, 이거
어디서 쏜다.
방금 언니
이거
강북이야, 강북.
확kill 낸 거 아니고 피 빠는 애 죽인 건데 팀원 죽여서 언니 킬 뜬 거야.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확도 없는 거지.
그럼 여기는 끝이네.
강북에 있어, 강북에.
저 수영한다, 한 명.
방금 그 집 쪽에 있는 것 같은데?
수영 중?
아, 제발 나한테 뒤져주세요. 익사하지 말고, 제발.
글로 땡길게요.
265.
앞으로 땡겨야 되네.
아, 죽었다.
아, 경기지역 박사가 진짜 나쁘다.
아, 싫어요. 여기 삼뚝
끝났어?
아,
드세요.
끝났어?
삼뚝.
아마 끝났을 거야.
근데 얘네 다 건너와야 되는 것 같은데,
얘네 와야 돼. 강북 애들 와야 돼.
우리 자기장이라서 다 건너와야 돼.
삼뚝디.
아까 아파트 쪽에서 싸움 났던 것 같아.
이거
아, 강북 애들 지금 온다. 340 담장 넘었어. 저 뒤쪽으로 가네.
뒤에?
먼저 가서 이쪽에서 잠궈야겠다.
아파트 앞에 집 있잖아, 안겨야. 그쪽에서 만난다, 이제. 거기 방금 뛰었어.
사운드? 사운드 내 앞에.
붙어줄게.
내 앞에 사운드.
나 멀리서 보고 있어.
나이스.
둘 다운.
나이스, 둘기절. 하나, 라스트.
나이스.
라스트 한 놈.
4대3이었구나.
라스트 하나.
발소리 뭐야? 아니다.
여기 기고 있어, 지금. 이거 그냥 잠그면 될 것 같은데?
발소리 내 앞에. 내 앞에 라스트? 야, 이 새끼야. 마지막에 또 죽었지.
아, 개피.
뭐야?
같이 가야겠다, 이거.
나이스.
Nice!
나이스!
Nice!
자, 킬 합산해보자.
나 7.
나 그대로 6kill.
난 2.
와, 나 10kill!
야, 나이스!
와!
와, 뭐야?
25kill! 25kill! 와, 대박!
와, 대박!
됐어? 그 한 놈 있다 했는데 된 거야?
다시, 다시, 한 번만 다시 계산해보자.
잠깐, 너 10kill?
나 2.
나 10kill.
나 2.
2.
12?
수미 2, 12kill. 나 7kill, 19kill.
19kill, 저 6kill. 25kill.
아, 말도 안 돼!
나이스!
와.